오늘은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러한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이런 주제는 참 교회에서 다루기가 어렵고 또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십 계명의 제칠 계명에 이러한 계명을 주셨으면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계명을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간음하지 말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사 속에 보면 시대와 많은 나라에서도 이 간음과 같은 성적인 문제들이 늘 있어 왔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동성애 같은 경우는 소돔과 고모라 그런 멸망의 사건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가 언제냐면 비씨 이천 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 년 전에도 그와 같은 일들은 여전히 있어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가 이 소속의, 이 세계 속에 들어오면서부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그때부터 이미 다 있어 왔고 지속되어져 오는 그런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야 이제 미디어 매체들이 이런 것들을 자꾸 얘기하니까 요즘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 여전히 있어 왔던 그런 죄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만, 이 시대도 성개방 시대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외도라든지 결혼 전 동거라든지 트랜스젠더라든지 동성애라든지 별거와 이혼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터넷망을 통해 가지고 성적으로 온갖 부끄러운 사진과 내용을 유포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끄러운 남녀관계, 성적인 관계들까지도 사랑이라고 하는 그 단어로 미화시키고, 그러다 보니 자꾸 그렇게 보고 듣게 되어지니까 우리의 양심이 둔하게 되어지고 마침내 거룩한 삶을 향한 우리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사람들이 가진 낮은 수준으로 끌어내려는, 끌어내려 그렇게 미화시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가 명확하게 바라봐야 하고 죄와 명확하게 구분해야 하는 정말 중요한 그런 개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수준을 우리의 감정적인 수준으로 자꾸자꾸 끄집어내려서 바닥을 치게 만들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수준, 또 하나님의 거룩함의 수준을 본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을 치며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잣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까지도 그렇게 살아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작은 죄를 소홀히 여기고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넘기게 되어지면 결국에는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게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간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간음이란 결혼한 부부가 아닌 남, 남녀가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간음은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자기 배우자를 대하듯 특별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물론 앞선 계명들이 그랬던 것처럼 칠 계명은 육체적인 것과만 관계된 그런 계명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에서는 육체적인 그런 순결만을 강조하죠. 그러나 이 칠 계명이 말하고 있는 것은 육체적인 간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과 이웃의 성적인 성결을 보존하고 또한 부정한 모든 생각, 말, 행동을 금하는 것과 관련되어진 그런 계명입니다. 먼저 우리가 간음에 대해 살펴보기 전에 결혼 제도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결혼 제도를 사람이 만든 제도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간이 사회라는 것을 구성하기 위해 생긴 제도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혼 제도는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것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세기 이 장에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일을 좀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렇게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여자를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신 뒤에 남자와 여자를 결혼을 시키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처럼 결혼은 사람의 필요에 의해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최초의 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결혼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 제도를 제정하실 뿐만 아니라 결혼 당사자인 남녀를 짝지어 주신 분이기도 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그를 위하여라는 말은 그에게 딱 맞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아담에게 딱 맞는 짝을 지어주실 뜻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자를 지으신 뒤에는 그녀를 친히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남자의 배우자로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아담과 하와를 혼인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모든 혼인을 가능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기 배우자를 자기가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보고 연애를 한 후에 자신의 선택에 따라 결혼을 했으니 혼인하여 함께 살고 있는 배우자를 내가 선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선택한 배우자이고 내가 선택해서 한 결혼이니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결혼을 취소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배우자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간음이 왜 죄일까? 간음이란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자기 배우자를 대하듯 특별하게 대하는 것이라 이렇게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칠 계명을 통해 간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며 간음을 정죄하시는 이유는 간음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을 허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간음은 혼인한 두 사람을 친히 짝지어 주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음은 결혼제도를 통해서 세우신 가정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거스르는 그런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간음은 일차적으로 자신의 배우자에게 죄를 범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죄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내신 결혼제도를 허물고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심을 부정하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것은 죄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칠십일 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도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이 명하는 것은 마음과 말과 행동에서 우리 자신과 이웃의 성적 순결을 보존하라는 것입니다. 칠 계명은 이러한 간음죄를 금하고 있지만 사실 성경이 가르치는 간음의 개념은 훨씬 더 넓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칠 계명도 다른 계명들과 같이 우리 마음의 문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자기 배우자를 속이는 간음 행위는 물론이고 여자를 보고 음란한 욕심을 품는 것, 이것도 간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혼을 한 사람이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은 칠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또 결혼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다른 사람을 보고 음란한 생각을 품는다면 역시 이것도 칠 계명을 어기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으로 품는 음욕까지 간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금하시는 이유는 간음이라고 하는 외적인 행위가 결국에는 마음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와 관련하여 우리는 음란한 생각과 욕심을 부추기는 모든 음란한 것들을 멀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란한 글이나 사진, 영상, 음란한 사이트 같은 것들을 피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또한 칠 계명에서는 우리 자신이 음욕을 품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음욕을 품게 만드는 그런 일을 금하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의 순결을 지켜주기 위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백삼십팔 문에 보면 이 칠 계명이 요구하는 의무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요리 문답 백삼십팔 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에서 요구하는 의무는 몸, 생각, 감정, 말, 행동에 있어서의 순결함이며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순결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눈을 비롯하여 모든 감각들을 조심하고 절제하며 순결한 교제를 유지하고 복장을 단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금욕의 은사가 없는 이들은 결혼하고 부부는 사랑으로 동거하며 우리의 소명을 부지런히 수행하고 부정의 모든 경우를 피하며 그 유혹들을 저항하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표현들이 있죠. 복장을 단정하게 해라. 금욕의 은사가 없는 사람들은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칠 계명과 관련하여 모든 불법적인 결혼도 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의 원리를 벗어나는 불법 그런 결혼 가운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성 결혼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시면서 남자와 여자를 짝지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한다던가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여 동성 간에 결혼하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범죄가 되어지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동성애를 미워하시고 그 죄를 엄히 다스릴 것을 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계명은 음욕과 불법적인 결혼, 결혼의 질서 밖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음란한 행위들을 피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음행을 피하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다른 죄들은 몸 밖에서 짓는 것이지만 음행은 우리 몸에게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따라서 음행의 죄는 우리의 몸과 영혼을 점점 황폐하게 만들고 우리를 괴로움과 수치 가운데로 몰아넣을 것이며 결국에는 가난하게 되어지고 비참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음행의 죄로 우리 자신을 더럽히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주심을 기대할 수 없고 하나님께 복되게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은사들을 허비하게 되어지고 마땅히 맺어야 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부정한 모든 생각, 말, 행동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칠십이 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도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이 금하는 것은 모든 부정한 생각과 말과 행동입니다. 소요리, 어, 대요리 문답 백삼십구 문에 보게 되어지면 이 칠 계명에서 금하는 죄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요리 문답 백삼십구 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계명에서 금지하는 죄는 요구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 외에 간통, 음행, 강간, 근친상간, 남색과 모든 비정상적인 색욕들입니다. 모든 부정한 상상, 생각, 의도와 감정이며 모든 부패하고 추잡한 대화, 또 거기에 귀 기울이는 것과 음탕한 눈길, 뻔뻔스럽고 경박한 행동, 단정하지 못한 복장입니다. 합법적 결혼을 금하고 불법적 결혼을 시행하는 것이며 매춘가를 허락하고 용납하며 보존하고 방문하는 것입니다. 독신에 얽매이게 하는 서약과 결혼을 지나치게 미루는 것이며 두 사람 이상의 아내나 남편을 동시에 두는 것입니다. 부당한 이혼이나 버림이며 게으름, 단식, 술 취함, 부정한 교제, 음탕한 노래와 서적과 그림과 춤과 연극, 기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 안에 부정을 자극하거나 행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 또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비유를 하게 되어지죠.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자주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네 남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내가 네게 장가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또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그리스도의 교회를 신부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행위를 가리켜서 간음이라 혹은 음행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것을 섬긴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간음을 저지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가르치면서 제일 계명에 하나님만 섬기라 말씀하시겠습니까? 왜 제이 계명에서 우상을 만들지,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긴다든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남편 대신 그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것은 간음이 되어지고 음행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신뢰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예외적으로 배우자가 간음을 행하였을 때 이혼을 허락하는 그런 본문의 말씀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금하고 계시지만 특별히 이혼을 허락하시는 경우가 배우자가 간음을 행했을 때 이혼을 허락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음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겨야 함에도 다른 신들을 섬김으로 하나님 앞에서 간음, 음행의 죄를 범했던 그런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음행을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을까? 그들과 이혼을 선언하셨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오래 참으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자기 남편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향하는 그들을 가로막으시면서 그 길에서 돌아오라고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신뢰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간음한 여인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 한 분만을 최고로 높이고 즐거워하지 않고 다른 피조물을 자랑하고 다른 것들로 만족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음행하는 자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질투하시며 노여워하시는 것이죠.
신부된 우리를 향한 극진한 사랑을 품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음행한 그 사람을 버리면 끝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음행하고 간음함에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때로는 질투하시며 때로는 노여워하시고 때로는 질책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돌아오도록 만드시는 것은 우리가 간음하고 음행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주님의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우리는 많은 것이 허용되어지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 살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분명한 기준과 확고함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면 언제든지 우리는 세상의 그 물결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니, 분명한 기준과 확고함을 가지고 있더라도 언제든지 그런 유혹 앞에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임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칠 계명으로 인해서 많은 청년들이 힘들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자신을 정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자유를 찾아 교회를 떠나가는 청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율법과 양심으로부터 피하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그 율법과 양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더 깊숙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얽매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도피성은 오직 하나님의 품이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다짐하고 내가 아무리 그렇게 살지 않겠다라고 결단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의지는 그 무엇보다도 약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넓은 품에 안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가 날마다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을 의지하는 그 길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간음을 범하지 않도록 날마다 노력하는 길은 십계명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존재, 우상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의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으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안식일을 기억하여 날마다 그 안식일을 철저히 지켜가는 그 삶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우리가 모든 계명들이 다 그랬습니다. 그냥 그 계명만 들었을 때는 내가 그래도 이 계명을 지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아, 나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더 힘쓰고 애써야 되겠구나, 이런 결단과 다짐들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문자로만 보이는 말씀을 지키고 있다고 내가 그 말씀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마음으로부터 그 계명을 지키고 있는지를 날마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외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모든 명령들을 날마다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